안녕하세요. 까치살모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제원만 잠깐 이야기했던 천궁의 새로운 다기능 레이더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궁은 이미 UAE에 4조 원이 넘는 수출 계약을 체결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우리 한화는 UAE와 1조 3천억의 다기능 레이더 공급 계약도 체결한 상태입니다. 이 금액은 UAE의 천궁 수출 금액에 포함되는 금액이고 1조 3천억은 새로운 다기능 레이더를 개발하는 개발비와 공급 가격이 포함된 금액입니다. 그러나 저는 정확히 몇 대의 다기능 레이더의 가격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현재 우리는 UAE에서 자금을 받아서 새로운 다기능 레이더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알겠지만 천궁의 기존 다기능 레이더는 우리가 러시아로부터 기술 이전을 받아서 우리나라 최초로 개발한 위상배열 레이더입니다. 그러나 이 레이더는 우리나라 최초의 위상배열 레이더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많은 한계를 가지고 있기도 하죠. 우선 기본적으로 수동위상배열 레이더에 거기다 탄도미사일 탐지거리가 100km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천궁2 포대는 이 다기능 레이더만으로는 적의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데 어느 정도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거기다가 이 레이더는 공랭식으로 사막기후인 UAE에서 운용하는데 한계점이 존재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UAE는 직접 우리나라에 자금을 지원해서 수랭 방식의 능동위상배열 레이더를 개발해 달라고 요구했고, 한화는 그에 따라서 새로운 다기능 레이더를 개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당연하지만 제가 이 레이더만을 설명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 새로운 다기능 레이더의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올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미국의 패트리어트의 레이더와 비교를 할 생각입니다. 마침 미국은 패트리어트를 위해서 새로운 레이더를 배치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현재 LTAMDS라는 페트리어트 시스템의 개량 사업을 하고 있고, 이 개량 사업에는 고스트 아이라는 신형 레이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고스트 아이와 우리 천궁의 신형 다기능 레이더를 비교해 보고자 합니다. 현재 미국은 작년인 2022 회계연도에 총 6대의 고스트 아이 레이더를 도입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레이더는 기본적으로 기존의 레이더가 수동위상 배열 레이더였던 것에 반해서 우리의 새로운 다기능 레이더처럼 질화 갈륨 소자의 능동위상 배열 레이더로 개발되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이 레이더는 정면만을 고정으로 바라보는 주 레이더와 별도로 레이더 뒷면에 소형 레이더 2개를 더 달아서 후면 감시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다기능 레이더는 분당 60회를 회전하는 회전 방식의 레이더이지만 미국의 패트리어트의 레이더는 한쪽 면만을 바라볼 수 있는 고정식이었죠. 그래서 과거부터 꾸준히 후방 부분에 사각지대가 생긴다고 지적을 받아왔는데요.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아마 후면에 작은 레이더를 달아봤자 그 레이더의 출력이 얼마나 된다고 탄도미사일을 탐지하느냐 하고 생각하실 겁니다. 아닙니다. 페트리어트 미사일의 새로운 레이더인 고스트 아이가 후면에 소형 레이더를 단 건 탄도미사일을 추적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탄도미사일이 아니라 순항미사일을 탐지하기 위해서입니다. 탄도미사일과 달리 순항미사일은 아주 낮은 고도로 비행하기 때문에 대공포 포대가 포착할 수 있는 거리는 어차피 짧기 때문에 소형 레이더라도 별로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고스트아이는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순항미사일의 요격 능력을 상당히 중요시하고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페트리어트 포대는 수동위상 배열 레이더의 낮은 해상도로 인해서 하방 감시 능력이 떨어졌고, 그로 인해서 사우디에서는 후티 반군의 이란산 무인기를 요격하는데 실패해서 유전지대에 막대한 피해를 보기도 했죠. 그래서 고스트아이는 주로 이런 목표들, 그러니까 순항미사일이나 무인기 등에 더 특화되어서 개발되었습니다. 그럼 우리의 새로운 다기능 레이더와 이 미국의 고스트아이를 직접적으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의 다기능 레이더는 X밴드를 사용하며 미국의 고스트아이는 C밴드를 사용합니다. C밴드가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쉽게 이야기해서 X밴드와 KDDX나 이지스함의 SPY-1 레이더의 S밴드 중간에 존재하는 대역대입니다. 과거에는 특히 전투함에서 많이 사용되었지만 요즘에는 잘 사용하지 않는 대역인데요. 과거에 C밴드를 많이 사용했던 이유는 S밴드는 장거리를 탐지하기 좋지만 해상도가 떨어지고 X밴드는 해상도는 좋으나 장거리를 탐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두 레이더의 중간 정도의 대역인 C밴드를 사용해서 두 가지 레이더의 기능을 하나의 레이더로 다 하려 했던 겁니다. 그러면 지금은 왜 많이 사용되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클럽 등의 다트탄두 등을 탐지하기에는 C밴드로는 해상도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러시아의 대함미사일 중에 클럽이라는 대함미사일이 있는데요. 이 미사일은 아음속으로 날아오다가 종말 단계에서 로켓 엔진으로 발사되는 탄두만을 발사해서 음속이 넘는 공격을 하는 미사일입니다. 한마디로 종말 단계에서 탄두만 초음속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클럽 미사일의 종말 비행 속도가 음속을 넘는 게 문제가 아니라 탄두만을 분리해서 발사할 때 C밴드 이상의 레이더들은 분리된 몸체와 탄두 중에 어떤 게 진짜 탄두인지를 구분을 하지 못하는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C밴드를 별로 사용하지 않고 X밴드와 S밴드를 별도로 사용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의 KDDX도 주 레이더는 S밴드이지만 보조로 X밴드를 별도로 사용하는데요. KDDX에 탑재되는 X밴드 레이더의 탐지거리는 고작 20km에 불과합니다. 이리 탐지거리가 짧은 이유는 바로 대함미사일의 종말 skimming 단계만을 탐지해서 높은 해상도로 적의 다트탄두 등의 기만체를 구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굳이 탐지거리가 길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럼 미국의 패트리어트는 왜 C밴드를 사용할까요? 결론은 수송기에도 탑재가 가능한 레이더 크기에서 최대한 먼 거리를 탐지하고 순항미사일이나 무인기도 탐지하기 위해서 해상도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특히 탄도미사일 추적에서는 C밴드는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기본적으로 미국의 고스트아이 레이더의 탄도미사일 탐지거리는 100km 이상이라고만 나오고 정확한 탄도미사일 탐지거리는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 천궁의 새로운 다기능 레이더는 X밴드를 활용해서 300km에서 탄도미사일을 탐지할 수 있고요. 그럼 C밴드가 아닌 X밴드를 사용해서 얻을 수 있는 장점이 뭘까요? 그건 해상의 대함미사일 탐지와 상당히 비슷합니다. X밴드는 C밴드나 S밴드 등에 비해서 월등하게 높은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적탄도미사일의 더미, 그러니까 가짜 탄두나 특히 측면 회피 기동을 추적하는 게 훨씬 용이합니다.
해상도가 떨어지면은 가짜 탄두를 구별하지 못하는 것은 물론 적 미사일이 급격하게 측면 회피 기동을 하게 되면 목표를 상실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실제로 과거 일본의 이지스함은 북한의 탄도미사일이 상승 단계에서 단분리해서 부스터와 2단이 분리되는 걸 구분하지 못해서 한 발의 탄도미사일을 두 발이라고 발표한 적도 있죠. 그렇기에 특히 적 탄도미사일이 단순하게 탄도비행을 하지 않고 더미 탄두를 사용하거나 급격하게 회피 기동을 한다면 X밴드가 월등하게 유리합니다. 특히 탄도미사일보다 훨씬 급격한 측면 기동을 하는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한 추적 능력에서는 X밴드가 월등하게 유리합니다. 극초음속으로 비행하는 비행체가 급격하게 측면 기동을 해버리면 거의 대부분의 레이더들은 목표를 상실해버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출력 X밴드 레이더를 사용하는 우리의 새로운 다기능 레이더는 극초음속 미사일 요격에 엄청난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그럼 미국은 왜 X밴드가 아닌 C밴드를 사용했을까요? 그건 항공기 수송을 위해서 레이더의 크기를 최대한 줄여야 했고, 무엇보다도 이 레이더는 탄도미사일 추적보다는 순항미사일 같은 하방공격미사일 탐지를 중요시했기 때문입니다. 저고도로 비행하는 순항미사일은 고도 때문에 극초음속도 불가능하고 급격한 측면 기동도 하지 않기 때문에 C밴드로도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페트리어트 미사일의 새로운 개량 사업인 LTAMDS 사업 자체가 단순하게 레이더만 교체하는 사업이 아닙니다. 이 사업은 사드의 TPY-2 레이더 등과 데이터를 연결해서 합동교전까지도 가능하게 하는 고도의 네트워크 기반전을 구축하는 사업이고, 그래서 고스트아이는 전체 네트워크 기반전에서 하층 감시를 담당하고 페트리어트 포대의 요격미사일을 유도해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능력만 있어도 충분했던 겁니다. 그러나 문제는 모든 나라들이 이런 네트워크 기반전 능력을 구현하지는 못한다는 점입니다. 아니, 오히려 대부분의 나라들은 네트워크 기반전 능력을 구축할 수도 없죠. 당장 우리의 천궁을 구매하게 되는 UAE와 사우디는 우리의 천궁 포대를 주로 야전부대에서 운영할 계획이고, 야전부대들이 대형의 조기경보 레이더와 연결해서 네트워크 기반전을 구축하는 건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UAE는 개별 포대만의 단독 교전 능력이 중요했고, 그로 인해서 UAE 측의 요청으로서 개발되는 천궁의 새로운 다기능 레이더는 단독으로 탄도미사일부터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충분히 교전할 수 있는 먼 거리에서부터 탐지하고, 그리고 급격한 기동에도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요구된 겁니다. 그래서 X밴드의 소자 13,000개, 탄도미사일 추적 능력이 300km나 되는 괴물 레이더가 탄생한 것이고요. 한마디로 네트워크 기반전에 따른 합동교전 능력이라면 아직까지는 미국의 패트리어트의 새로운 개량인 LTAMDS가 상당히 뛰어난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순수하게 포대 단독 교전 능력은 우리 천궁의 새로운 다기능 레이더가 월등하게 뛰어납니다. 특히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한 단독 교전 능력은 다른 시스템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월등하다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천궁3가 개발 중이지만 천궁3가 아닌 천궁2라도 이 새로운 다기능 레이더에 의해서 사용된다면 천궁2조차도 요격 능력이 대폭 올라갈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 새로운 레이더는 과거 우리 천궁 포대의 약점인 성능이 떨어지는 다기능 레이더와 그로 인해서 현실적으로 힘들었던 포대만의 단독 교전 능력을 확실하게 개선해줄 엄청난 성능의 물건인 겁니다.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